이번엔 선팬더 자동에어혼은 i n s u f 필로드가 아이템 잘 나오면은 진짜 인구수 혼자서 한 40은 상대 가능할 수도 있죠. 아이템 잘 나오면 진짜 무적이니까. 아, 제가 꺼놨는데 거를 풀지 않았어요. 다시 풀었어야 되는데. y 안 되겠다. 선 나가시야겠다. 팬더 너무 식상하다. 난이도가 너무 낮아요. 팬더, 그렇죠? 난이도 높게 가겠습니다. 게임을 이기는난이도는좀 높게 가야 또 제맛 아니겠습니까 오, 씨 잘 꼬시고 있어. 잘 꼬시고 있어. 오케이.

Your I grow anxious to act. I mark all things. I will not be trifled with you. for time. Our will shall be done. Right. Our sacred grove is being I desecrated. Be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 Is it time? time is short, Time is short, Our will shall be done. In a sorrow's name, by your command, I grow anxious to act. Is it time? I will not be trifled with. I grow anxious to act. Your the endless. Is it time? I will not be trifled with. 이거 많이 보셨을걸요? 저 대회할 때도 많이 찍었는데 이 스킬. 스브 사줘야 되는데, 스브를이 안녕하세요. 그거 만화를 만 만화로 이제 흡수, 데미지 흡수, HP 대신 만화가 나는 거예요. 만화가 천넘 넘쳐하면은 아 제가 요즘 오크에 맞들려가지고. 어? 감사합니다 만만해? 나가씨가 만만해? 어? 지금 만만하냐고 <목소리> <목소리> 와내 아이템 진짜 개 사기로만 나온다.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? 이게 오랩을 찍어야 이게 또 그때부터 원샷 원킬 그 에콜 죽이는 맛이 쏠쏠한데 에콜 죽이는 맛에 하는 거거든요. 사실 선 나가씨. 이제 여기서 마기로브 나오면 진짜 이거 3 스킬에 이걸로 2 스킬 바꿔도 돼요. 일단 한번 갈겨놓고. 우와. 와! 지능 44! 지능 44! 나가시가 되단니 미쳤는데 아이템? 저파워케 아니야 안 합니다. 할 줄은 알아요. 근데 네, 옛날 버전, 10년 전 버전. 허키는 돈 벌기 좋은 캐릭터야지. 몹, 몹이 잘 잡히는. 아 이거 무적. 아뭐 버려야 되냐? 이거 버리는 게 맞겠죠?

다 채우면 또 가서 또 쏴야지 이것만 해야 되겠다 이것만 와 생각만 해도 재밌다 어떡하지 3 3딱 차면은 나무에 보통 9개 두시면 돼요, 아 개. 다시 올게요. 아우, 아우, 아 아우, 아우, 아 아우, 우 나이트 엘프에게 허락, 된 우방 뭡니까? 문엘 문웰 우방. 문엘만, 미친듯이 지으면 됩니다. 돈이 없나? 왜안 뽑아? 아, 하나 더 뽑아줘. 아, 뽑아줘, 빨리. 아, 형. 아이씨, 안 뽑을 거면 말아 그냥. 어? 어? 보이나, 이거? 아니! 60지거래선 왜 짓는 거야? 일꾼도 없는데. 안 뽑아? 안 뽑아? 아, 진짜 안 뽑아. 오. 필러드 좋아요. 전에 이럴 것 같았어요. 그럼 몇개 있지? 네, 다섯. 안 오면 오게 만들면 돼요. 오이. 야 워든보다 더 짜릿한데? Yeah. 이갈 곳이 바로 갈길 많아. 이거 외법 돼 있을 것 같거든요. 이쪽으로 내려도 돼. 어디로 내리든 간에 내려서 쏘기만 하면 돼요. 왜 이렇게 안 나와? 일꾼 뽑는 속도 상향 좀. 이거 딴 데다 갔다 놓는 거 아니야? 제 보존 없죠. 어. 어, 잘가 세요. 포크 라이트닝 끝나지 않는문 을. 아, 여기다 쓰니까 뭔가 멋대가리가 없네요. GG. 아, 나가시 강하다.